테크 어, 딥인가? 이분은 제가 이름을 말씀드리려고 해도 이름이 딱 정확히 없어요. 인기가 많더라고요. 이분 같은 경우는 긍정적인 걸 얘기를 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영상에서는 이름도 못 읽는 사람 차트 분석 가져다가 선동하는데요. 미쳤습니까? 하락 시작점에서 수십만 사람들이 답을 찾고자 찾아왔는데 전문가랍시고 가져온 자료가 이름도 없는 차트쟁이 희망 차트예요. 하락장에서 차트가 상승할 거라며 놀던 차트입니다. 누가 했는지도 몰라요. 장이 답이 없으니까 이러고 희망회로 돌렸었는데 찰리 브라운은 미쳐가지고 저딴 차트로 수십만 사람들을 선동해 댄 겁니다. 일단 지는 차트 볼 줄 모르거든. 가치 투자로 선동하는데 코인은 계속 떨어지고 선동 근거라고 가져온 게 저딴 차트라고요. 차트 안 보고 가치 투자한다면서 차트는 왜 가져오는데 떨어질 거란 차트 분석은 싸그리 무시한 결과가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고 상폐예요.
그리고 이탈리아에서 백신을 맞지 않은 사람들한테 밴시킨다. 전 세계가 아마 이렇게 될 거예요. 백신 패스가 없는 사람들한테는 그렇게 점진적으로 가고 있는 거죠. 서서히 개구리를 끓는 물에 집어넣기보다 찬물에서 서서히 알코올 램프로 가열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일상화 만들겠죠.
네, 어쨌건 여기 중간에는 블록체인이 개입이 돼 있는 거고,
난 얘가 뭔 소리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백신 안 맞으면 편의시설 이용을 못하게 막을 거고 그게 코인이 뭐요? 세상 돌아가는 모든 거에 코인 상승 이유로 갖다 붙여서 선동한다고? 어떻게든 있어 보이려고 이 말 저 말 가져다 쓰는데 뭔 소리 하는지를 모르겠어. 다 떠나서 지금 백신 패스 하는 나라가 있긴 한가요?
가격이 떨어질 때마다 야금야금 더블유알엑스도 사서 모아, 모아둬야 된다라고 어, 아는 지인한테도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뭐 여기서 뭐 십 퍼센트가 떨어졌네, 이십 퍼센트가 올랐네, 뭐 오십 퍼센트가 올랐네를 보고 투자를 하는 게 아니에요.
네, 루나코인도 마찬가지로 자, 일 년 전의 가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게 내가 백 퍼센트에 익절한다, 뭐 이백 퍼센트에 익절한다, 의미가 없어요.
루나코인 들먹이는데 상폐됐다고요. 네가 루나처럼 될 거라고 선동한 미러프토콜하고 같이 상폐됐다고요. 와지르엑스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라고요. 수십만 구독자의 위치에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짓을 해버린 거예요. 수많은 코인 중에서 독보적으로 오른 코인으로 선동하면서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고 있습니다. 수백 배, 수천 배 오를 수도 있죠. 네가 추천한 루나, 미러 프로토콜처럼 순식간에 사라질 수도 있는 거고요. 그렇게 선동해서 투자한 사람들한테 단 한 번이라도 사과했나요? 이게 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마지막 날의 짓거린 말입니다.
보통 삼 년간의 하락장을 말해서 시즌 종료라는 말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말은 사실상 그렇게 쉽게 나올 수 있는 단어는 아니에요.
그냥 여기서 삼 년간의 하락장이 오는 게 아니라 그냥 주식시장 같이 서서히 변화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제도권 엘리트들은 준비를 지금 제도적으로 지금 하고 있고.